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로블록스로 들어왔어요. 지네 게임입니다.
이건 어떤 거야?
아, 이거는 그 지네를 피해서 탈출하면 돼.
그러면 뭐 자물쇠 이런 거 있는 거야 이것도?
맞아.
오, 뭐야?
우리 누워있는데?
뭐야?
아빠 자세 왜 저래? 아빠 너.
<laughs>
뒤에 지네 내려온다.
뭐야?
빛나는데?
누가 지네일까요?
나 마시게 생겼지?
내 머리 먹지 마.
나? 나?
과연?
우와, 아빠!
아,
<laughs> 나 다 잡아먹을 거야.
아빠!
만약에
에?
오빠 일어났는데?
발자국? 안녕.
와!
안녕 버섯도리.
나 누워있는데? 왜 안 가?
갔어. 아.
갔다.
<laughs> 재밌겠다.
징그러워, 아빠.
오, 뭐야? 오, 귀여워.
빨리 가자, 아들!
안 귀여워!
귀여워, 거미.
아빠, 빨간 키.
아직 못 나가?
못 나갈걸?
너 나갈 수 있는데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파란 키.
오! <laughs> 와, 화면이 완전 재밌다. 왜 이렇게 느려? 오, 근데 뭔가 재밌어. 기어가는 게.
와, 뭐야! 도망갔어!
아니. 버섯돌이 어디 도망가? 엄마? 어우, 와, 어지럽다, 지네.
엄마, 망치 챙겼어?
아니, 망치 못 찾았어.
아, 왜 이렇게 느려?
아.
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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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금.
지네 소리다.
엄마. 아니! 아니, 엄마, 어디가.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아. <laughs>
엄마, 지네 발견하면은 앞으로 가, 그냥.
아이고, 엄마 다리 늘어났다.
나 망치 여기 있어! 야!
와!
아, 원이야, 원이야.
엄마! 아빠!
날래면 오지 마!
우리 한 몸이 돼야지. 가족이잖아.
싫어!
아니야, 아빠의 한 몸이 되긴 싫어.
아, 이게 화면 뒤집어지는구나.
아빠 천장에 있나 보다.
와.
너 천장에
아니, 근데 헷갈려. 바로 있는지 헷갈려.
뭐냐? 아직 초록키 있지? 초록키, 아빠 어디 있다. 근처에 있다. 천장 잘 봐라. 근처에 있는데.
조심해, 아들.
원이야, 망치 챙겼어? 판자?
환자.
지네 근처. 지네다! 원이야. 아빠 지네. 타고 올라온다.
징그러워, 아빠.
조심해라. 원이야, 밑에서 아빠 대기하고 있어. 요쪽, 요쪽, 요쪽. 원이야. 유리병은 내가 할게.
그래, 오빠해.
들어오면은 아주 그냥.
엄청 세게 때려.
아, 뭐야, 아빠 저기 있어.
복수해줘.
켰어?
아니, 문 닫아버리자. 오면은 때려버리게.
오빠 내려가.
아니, 요 밑에 아빠 있어.
아들, 힘차게 때려.
저 밑에 있다. 아빠 저기 밑에 있다. 내가 때리고 올게.
<laughs> 왜 때려, 아빠를? 내가 도망가야 돼. 아, 야,
오케이!
<laughs> 빨리 도망가야 돼!
엄마 죽었어?
그래서 복수해야지.
야!
야, 저.
이놈들 다 죽어.
하나 더 없어?
너희들 딱 기다려.
안 기다릴 건데?
어디 있지? 주황키다.
야, 안 일어나, 너.
원이가 없구나. 원이야, 카드 없어, 아직?
카드 없어.
아, 카드만 있으면 탈출인데, 이제. 아빠 있는지 잘 봐. 아빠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아!
아! 오케이! 도망갔어! 도망왔어! 문 닫아.
아, 어떻게 알았지?
무서워라.
아!
아빠 봤어? 원이야?
아, 저기 안 잡혀, 저기 안 잡혀, 이놈. 참, 저기 안 잡히냐. 아, 미치겠네.
아니, 나 거실 나가야 되는데 아빠 막고 있으면 어떡해.
뭐야, 원이 살았어?
어, 살았어, 살았어.
이쪽으로 오면 안 된다. 아빠 근처에 있다.
아빠 지네 좀 멍청하더라.
<laughs> 아! 나 죽는다!
아!
아!
어째 아들 그렇게 맛있게 먹고 있냐?
나야는 너희가 그쪽으로 오는지 예상했지.
원이야, 조심해. 아! 원이야, 도망가.
어딘데?
빨리 도망가.
까꿍, 까꿍,
아니, 돌아서 가!
그러니까.
까꿍. 뭐야, 뭐야. 그래.
아니, 왜 가만히 있어!
<laughs>
어우, 잔인한 아빠.
나 다리 엄청 길어. 와.
더 없어.
저녁 다 먹었대.
잠깐.
아, 맛있어, 맛있어. 자, 다음은
지네 되기만 하면 아빠부터 죽일 거야.
과연 누가 지네일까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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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뭐야?
아빠부터 잡아먹을 거야.
아빠부터 잡아먹을 거야.
먹지 마.
내가 지네.
과연 이번에 누가 지네일까?
왠지 아빠는 지네가 아닐 것 같아.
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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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아, 이번에 인간적으로 좀 나 해야지.
어?
너 맞아? 다른 사람 아니야?
방금 오빠 이랬잖아.
아빠부터 잡아먹어.
어, 그럴 거야.
아니, 아빠부터 잡아먹다니. 그게 무슨 말이니?
어.
빨리 하자. 우리 탈출하자, 엄마.
어. 알았어.
키를 찾아라, 키를.
아이, 걸렸어.
어디야?
키. 초록색 키 찾았다.
나 빨간 키. 초록키 여기.
초록 키 어디?
화장실.
화장실? 알았어. 제발 버섯돌이야, 아빠만 먹지 마라.
아빠 먹어야지.
엄마 여기 키.
여기 초록색 키 여기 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등장했대.
오. 나 왜 뱅글뱅글 돌고 있지?
거미소리, 거미소리, 거미소리.
언니 아닌데.
지네 소리, 지네 소리.
엄마!
아!
잠깐만.
아들, 아빠.
살려줘! 나 끼었어! 하필이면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어디 꼈어? 어디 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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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중에 가면 얘기해줄게. 어디 꼈는지 참 황당한 데 끼었다. 뭐야, 왜 안 집어져?
오빠 때문에 못 가겠어. 오빠가 저기 우리 거실로 나오는 내 천장에 붙어있어.
나 아까 어디 끼었냐면 변기에 끼었어. 진짜.
아!
진짜 변기에서 나가지지 않더라.
변기에 걸렸어?
요 근처일 텐데.
무서워.
여기 안에 없나?
없어.
판때기가 여기 있네?
변기에?
아니, <laughs> 변기 말고.
판때기 들고 가야 되는데?
아무도 안 두고 왔어?
어.
어, 아무도 안 들고 왔어.
아싸, 탈출이다 이번엔. 그냥 노래 부른 거야.
나보고 노래 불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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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화장실 안에 있어?
아니야.
와! 오빠 나왔어!
엄마 여기 아무것도 없어. 거미 소리다. 아, 지네. 아, 왜 자꾸 지네인데 거미라고 하지?
아, 나 헷갈려서. 나 아빠인 줄 알았어.
나는 무슨 악당만 하니?
어. 나 그래서 아빠 보고 도망.
어, 안녕?
뭐야, 뭔 소리야.
아이, 놀래.
아니, 원이야, 이거 들어져?
안 들어줘.
이상해. 렉인가 봐.
엄마 들어줘? 판때기?
어, 더 길어졌다.
아우, 씨, 우리 못 넘기자. 이거 버섯돌이 너 했었지?
나 핵 안 썼어.
아, 변기에 빠뜨렸나, 밭대기에?
<laughs> 변기에 빠뜨렸어. 와!
아, 놀래, 아우, 놀래, 아우, 놀래라.
아, 먹혔어.
어?
나 먹혔어.
어, 더 길어졌다.
버섯돌이 이놈은 천장에 매달려 다닐 거야.
그냥 다니는데?
그래?
응.
아빠 망치 어딨어?
몰라. 그거 알면 내가 벌써 망치 가져왔지.
판때기 아직 여기.
판때기 안 들어진다니까? 에이, 끼면 좋은데.
아우. 아, 놀래라.
아빠 뒤에!
오, 잠깐만. 아이, 꼈다.
아이고, 소파에 끼었네, 버섯돌이.
아이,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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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한다. 버섯돌이 거기서 뭐해?
아.
다 보여. <laughs> 문 닫고 가야지. 엄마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엄마는.
엄마 어디?
무서워서.
판때기 없어서 어떡해?
판때기가 제일 중요해. 판때기를 이어라.
아, 어디 있어, 어디 있어?
개기 소리 냈다. 아, 씨, 씨, 씨.
엄마만 남았어.
아, 공댔어, 나.
엄마만 남았어.
어디 있지? 아, 엄마.
와! 와! 엄마! 막다른 길이야. 오빠 거기.
그런 거 얘기해주면 어떡해. 오, 엄마 고수다. <laughs>
피하기만 하면 고수야?
엄마 어디 있을까?
엄마, 똥 싸니?
어? 아, 좀! 얘기하지 마!
아, 어, 징그러. 아무리 나지만 너무 징그럽다.
다행이다. 올라갈 때 들켜서. 아, 근데 버섯돌이 왜 저리 더럽게 생겼냐?
아니, 좀. 엄마야. 엄마. 엄마.
아!
뭐야, 또 도망갔어?
아, 엄마 어디 있지?
엄마, 살아남아.
뭐야, 왜 안 움직여?
엄마 안녕.
아!
어, 얘, 아, 진짜.
새로운 아이도 들어왔다.
아이고. 아우, 징그러워. 어우. 어우.
아, 다 못 먹었어. 아, 마지막에 누가 걸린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발 엄마만 걸리지 마라.
엄마 제발 나.
엄마다. 이제 엄마 차례다.
아, 나의 차례야.
아, 엄마 걸리면 무서워.
오,
어.
과연?
나인 것 같아.
아니야, 엄마야.
나야.
원이? 버섯돌이?
와!
원이?
아니야, 아빠부터 먹어.
어, 아빠부터 먹을 거야.
왜? 아, 왜?
아빠부터 먹을 거야.
자자, 탈출하자.
탈출!
탈출, 탈출. 빨간 키 챙겼어.
파란 키 챙겼어.
아빠 빨간 키 여기 있어.
알았어.
원이 나온다. 나왔다.
<laughs>
원이 무서워.
어디 있어?
아!
앞뒤를 잘 봐, 앞뒤를.
아, 너 어디 있었냐?
바로 탄생하자마자 아빠가 딱 보이더라.
와, 나 너무 빨리 죽었는데. 와, 원이 아주.
와, 지네! 지네, 지네, 지네!
와, 원이 아깝다. 오빠 잡아먹을 수 있었는데.
휘발유다. 언제 원이 있을지 몰라.
원이 몬?
오케이, 기름 넣었어.
벌써?
원이 밑에 있다.
와, 난 너무 빨리 죽었는데?
아, 그러니까 아빠.
원이가 나 어디 있었는지 아예 못 봤어. 갑자기 튀어나왔다니까.
천장에 붙어 있었나 보네.
아니, 탄생하자마자 아빠 거기에 방 안에서 뭐 하고 있던데?
아니, 난 키 챙기려고.
오빠, 오빠.
저 뒤에 있던 것 같은데, 원.
뭐야, 바닥이 벌써 열렸어?
내가 열었어. 엄마, 엄마.
어우, 금방.
저기 원이 있을 텐데. 와, 이랬다!
원이 잘한다.
문 닫아놔야지, 원이.
아니, 원이 잘해. 너희들 봤거든?
와!
야, 원이 왜 이렇게 잘해?
맛있다.
그 창문 뒤로 너희 지나간 거 보더니 벽하고 천정으로 기어 올라가.
오빠! 오빠, 오빠!
엄마 문 닫고 가야지. 그래야지 원이가 못 와. 좀 뜸들이지 마. 죽잖아. 와! 아, 죽었잖아. 뜸들이니까.
아니, 엄마 일부러 죽은 거야? 벌써 끝났어!
맛있다.
오늘은 로블록스 지네 게임을 해봤는데요.
어우, 다행히 엄마가 안 걸렸어요. 엄마 걸렸으면 너무 무서울 뻔했어.
아, 난 걸렸어야 되는데.
엄마 안 걸렸어.
복수 당할 뻔했어요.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빨리 도망가, 빨리.
빨리.
도망 도망.
도망, 도망.
Go go go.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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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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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탈출, 탈출.